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끈적거리지가 않네요. 이게 되게 끈적거리는 젤 타입일 줄 알았는데 에스트로겐 레벨이 떨어지면은 아무리 수분을 쏟아 부어도 이렇게 코팅을 하는 유분의 역할이 굉장히 적어지죠. 그런 분들한테 되게 효과적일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리즈시절을 돌려드리는 마이리즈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클라랑스에서 화장품을 좀 보내주셨습니다. 박수. <laughs> 네, 이번에는 더블 세럼 라이트라는 걸 보내주셨는데요. 이게 유분하고 수분을 같이 섞은 크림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리본으로 싸져 있습니다. 얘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펌프에서 쓰는 제형 같은데 이렇게 생각보다 끈적거리지가 않네요. 이게 되게 끈적거리는 젤 타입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보시면 지금 되게 촉촉하고 다 마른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반짝반짝하죠, 피부가. 요 밑에 살이랑 비교해보면 딱 봐도 어린 분들보다는 좀 나이 있으신 분들, 유분기가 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건성 피부이거나. 제가 느끼기에 유분, 수분이 같이 들어있는 크림이라는 거는 뭐가 좋냐면 질건조증 같은 걸 산부인과 질환이 있을 때도 제가 항상 치료법을 땅에 비유를 하는데 논밭이 너무 말라서 갈라진 땅에 먼저 수분을 채우고 물을 줘서 땅을 촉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비료나 영양분이 가득한 토양을 덮어가지고 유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 비유로 생각을 하자면 피부로 치면은 건조한 피부에 먼저 이제 히알루론산 같은 수분 폭탄이 들어가고 그거를 코팅해주는 게 사실은 여성의 몸에서는 에스트로겐이에요. 천연 에스트로겐이 몸을 코팅해주고 뼈를 코팅해주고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점점 들고 에스트로겐 레벨이 떨어지면은 아무리 수분을 쏟아 부어도 이렇게 코팅을 하는 유분의 역할이 굉장히 적어지죠. 그런 분들한테 되게 효과적일 것 같아요. 여기에 설명서에도 hydric lipidic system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블 세럼인가 봐요. 수분하고 유분을 같이 넣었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그거에 좋을 것 같아요. 젊으신데 목주름 걱정하는 분들 있잖아요. 피부 얇아서. 그런 분들 쓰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되게 얇게 발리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이게 오래 가거든요. 아직도 반짝거리죠. 목 같은 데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입술이나 팔꿈치, 발 뒤꿈치도 같이 건조해서 갈라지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효과적일 것 같고 젊을 때부터 이렇게 유분을 잡아줘 버릇을 하면은 훨씬 피부가 젊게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괜찮습니다. 외음부 전용 크림은 일단 외음부에 허가가 난 제품만 사용을 하셔야지 되고요. 그거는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안내를 자세하게 해드리고 있고 저희 병원에 사거나 진료 시에 같이 발라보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피부에 바르시고 외음부 전용 크림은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